저는 42살 배달일을 하며 중학생이 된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습니다. 27, 한창 꽃다운 나이에 미혼모가 됐어요. 혼자 아르바이트를 해서 모은 돈으로 저만의 작은 카페를 차렸고 제 가게가 생긴 터라 너무 좋은 기분으로 누구보다 즐겁게 열심히 했어요. 그러던 중에 매일같이 손님으로 와서는 너무 예쁘시다, 내 이상형이다, 젊은 나이에 대단하시다 하면서 친절하게 다가온 사람이 있었어요. 저도 그 사람이 싫지는 않아서 가까워졌고 그 이후에 혼인신고도 없이 결혼식도 없이 그 사람 말만 믿고 같이 살았어요. 우리 부모비 때문에 결혼식 못해, 혼인신고하면 채권자 몰려와 그러더라고요. 철석같이 믿었죠. 아이가 생기고 가게도 힘들어지고 그때부터 사람이 변하더라고요. 돈 많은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. 날 속였어. 내 인생 망쳤어. 만삭 때 바람까지 피우고 결국 혼자 병원 갔습니다. 근데 그 사람이 이게 내 애 맞냐? 친자 확인하자고 하면서 떠나더군요. 죽고 싶었지만 그래도 참고 꾹 참고 13년 동안 밤낮 없이 배달하며 아들 키웠어요. 그런데 그날 배달 갈 음식을 픽업하러 간 음식점 앞에서 마주쳤습니다.